이중대는 안전한 상황에서
가시죠. 어, 휠 진짜 이쁘다. 와, 이게 개충이 너무 안 좋네. 와, 이거 그냥 뉴코팅 오면 달려겠는데? 뉴코팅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이거. 네, 차 스톰이에요. 아, 역드립되고. 아, 들어오면서 연타가 안되네 이거. 빌리지 산들바람공원. 라이센스가 지금 제가 루키까지 해봤는데 좀 많이 쉬워요. 음, 카트 원보다는 쉬운 것 같은데? 요거는 신트랙인가봐? 오, 터널! 경찰차 소리도 나고. 어, 여기 뭐지? 포탈에 빨려 들어간 느낌인데. 아, 여기는 물웅덩이 있고.
근데 이게 톡톡이가 잘 안 되는 것 같아. 카트 원에 비해서는 좀 이질감이 들긴 한다 진짜. 스피드 가, 스피드 느낌도 없고 이게 많이 느릿하긴 하다. 근데 아, 이게 확실히 좀 그래픽도 그렇고 되게 고퀄리티해진 것 같아가지고 매우 만족합니다. 이거 하다가 카트 원 하면 또 배틀그라운드 하다가 서든어택 하는 느낌이겠지? 아, 부스터를 계속 쓰고 있는 상태면은 마지막 물웅덩이를 피하네. 음, 오케이. 와, 그래픽 봐. 지린다. 요거는 헤르츠 영향 안 받겠지? 오, 길이 다 얼어있어. 과연? 오, 좋아. 뉴커팅. 어, 좋다. 연타 깔끔하게 나가고. 와, 이거 되게 안전하게 넘어가네. 연타도 깔끔하게 나가긴 하는데, 와씨. 이, 이게 잘하는 거야? 카트 원이랑 비슷한데? 이게 카트 원의 느낌도 약간 섞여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플레이하실 때 그렇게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. 음. 어, 내가 알던 게, 기암괴석이 맞나? 아이고, 이거 하도 그래픽이 좋아가지고. 자동게이지 있나? 아, 있네. 여기서 두 번 꺾어야겠다. 어, 톡톡이가 되긴 하네. 아, 근데 이게 투드립이랑 원드립이랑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은 것 같은데? 일단 체감상 그냥. 음.